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아, 자꾸 캠핑카를 어, 어, 자꾸 고치게 되는데, 어, 뭐랄까, 자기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자꾸 고치게 되는 게, 어, 캠핑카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처음부터 뭐 라이프 스타일을 안다고 하면은, 아, 요렇게 설치해 주세요, 저렇게 설치해 주세요, 이렇게 하겠지만은, 어, 그런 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계속 스스로, 어, 다이를 업그레이드, 다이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어떤 걸 하려고 하면은, 이 티비를, 요 티비를 옮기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이 티비를 어느 쪽으로 옮기려고 하면은 요쪽 부분을 옮기려고 합니다. 왜 요쪽 부분을 옮기려고 하냐고 하면은, 지금 거실의 형태가 요렇게 마주보기로 해서 의자가 두 개가 있는데, 어, 티비를 시청한다고 하면은, 어, 요게 앉은 사람들은, 어, <laughs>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뭐 세 명, 네 명 갔을 때 항상 요게 세 명이 앉아, 쫄롬이 앉아서 보고 한 사람은 서서 보든지 아니면 의자를 좀 가져와 가지고 요거를 보고 했었거든요. 그리고 뭐 모양이 어떻는가는 모르겠지만은 요 부분에 티비가 없어지고 좀 깔끔하게 된다고 하면은, 음, 요 공기청정기도 뭐 요로 옮기고 뭐 요렇게 해가지고 좀 더 다르게 좀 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옮기려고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 요거거든요. 어, 이거를, 이거를 해체를 해야 돼요. 이거를 떼어내야 돼요. 근데 이게 뭐냐고 하면은, 어, 제 차 같은 경우 확장형 침대가, 벙크베드가 확장형 침대거든요. 그래서 이 확장형 침대를 꺼내 가지고, 꺼내면은 이게 받침대 역할을 해요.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제 가로로 이렇게, 어, 이 세로죠. 세로로 해가지고 두 명 정도가 잘 수 있게 이렇게 만든 차량인데, 뭐 쓰다 보니까는 이걸 당겨 가지고, 어, 또 매트리스를 확장해서 설치를 하고 또 올라가 잘 때 이 좁은 공간 뭐 한 요까지 나와버리거든요. 요까지요. 요까지 나와버리니까는 사실 이 부분이 죽어버려요. 그럼 요 밑에 있는, 어, 소파도 사용하기가 좀 힘들게, 어, 돼버리거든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뭐 벙크베드가 확장형이지만은 이 확장형으로 뭐 한두 번 쓰고 말았어요. 그 다음부터는 뭐, 어, 불편하기도 하고, 어, 뭐 그래서, 어, 쓰지 않고 오히려 그냥 여기는 그냥 일 인 침대로 해서 뭐 이불장이나 아니면은 뭐 일 인 침대로 해서 이렇게, 어, 쓰고 있는, 어, 자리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쓰는 게, 고정으로 쓰는 게 더 낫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, 어, 필요가 없는, 어, 장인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을 떼어내고 여기다가, 어, 티비를, 어, 설치를 하면은 요렇게 티비가, 어, 보이니까는 양쪽으로, 어, 다 볼 수가 있겠죠. 양쪽 사람들이.
그렇게 해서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항상 이게 이제 뭐 전자제품 같은 경우를 옮길 때는 사실 제일 뭐 골치가 아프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게, 어, 전원입니다. 전원을 어떻게 당길 것인가, 어, 그게 제일 중요한데, 예전에 제가 캠핑카를 뭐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, 초보들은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할 때 중간에, 어, 배전함, 중간 배전함들을 한 두세 개 정도를 설치를 해놓으면은, 어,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잖아요. 그리고 이 컨트롤 패널에도 이 지금 티비가 연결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티비의 스위치를 여면은 여기에 수-, 어, 티비의 전원이 들어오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구성했나라고 한참을 좀 들여다 보니까는, 어, 좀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뭐냐고 하면은 이 저 뒤쪽에 있는 게, 어, 요게 뭐 릴레이 같은 십사 볼트를 여주는 어떤 장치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따라가 보니까는 지금 이 티비가, 티비의 스위치 선은 보통 저도 스위치 작업을 하지만 전부 다 플러스 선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티비인데 이 흰 선이 요렇게 따라가 가지고 어디로 연결됐냐고 하면은 요 뒤쪽에 있는 한 릴레이 같은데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요. 그 릴레이에서는 지금 뭐 아무튼 여-, 복잡하게 지금 선들이 나오는데, 거기서 빨간 선이, 어, 나와가지고, 어, 이 릴레이 중에 하나에서 빨간 선이 그 티비에 연결된 릴레이에서 빨간 선이 나와가지고 요렇게 돌아가지고 돌아가지고 뭐 어딘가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어디로 올-, 어디로 배선되는지 모르겠지만 어딘가로 해가지고 이 티비로, 어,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, 어, 그런 형식이거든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기에 연결된 플러스 선은 아마, 어, 여기에 릴레이 같은 릴레이인지 모르겠지만 저기서 나가는 빨간 선일 거예요. 그러면 티비를 여기로 옮기면은 그 빨간 선을 찾아가지고 요거하고 연결하면 플러스 선은 연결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마이너스 선은, 어, 요, 요, 요게, 요게 쪽이 마이너스거든요. 요쪽이요. 그래서 마이너스는 요쪽 여기다가 연결을 하면은 지금 이 컨트롤 패널을 그대로 쓰면서 요걸 눌리면은 이제, 어, 티비가 어, 전원이 켜지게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저 뒤쪽에가 저 흰색으로 해가지고 종이로 제가 써놨는데 저기 전부 다 저 퓨즈거든요. 퓨즈 박스인데 퓨즈 박스에도 다 릴레이하고 연결해 가지고 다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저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저기 나오는 빨간 선을, 어, 빨간 선이 여기하고 연결됐으니까 요것만 찾아가지고 연결을 하면은 휴즈 박스도 그대로 쓰고 요 컨트롤 패널도 그대로 어, 쓸 수 있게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어, 연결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저거 뭐, 어, 보는데 저도 저런 건 처음이거든요. <laughs> 전체적인 컨트롤 박스를 이때까지 건드려 본 적은 없어요. 아, 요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 박스 없이 바로 직접적으로 연결해 가지고 전기가 통하게 플러스 마이너스 <laughs> 연결한 건데, 컨트롤 박스를 지금 건드려 보기는 이번에 어, 티비를 작업할 때가 처음이 아닐까 어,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한번 어, 티비를 한번 옮겨 보려고 합니다. 요게 오면은 뭐 다 같이 볼 수도 있고요. 구성상으로도 요쪽 공간이 좀 탁 튀니까 어, 좀 더 어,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저 한번 분리를 해 볼게요. 분리하는 거는 어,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예전에 제가 이 냉장고에 냉장고에 이제 벤트를 설치를 한다고 이걸 한번 다 드러낸 적이 있잖아요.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냥 피스로 해가지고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. 피스로 박아가 연결을 붙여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피스만 빼내면은 이게 툭 이렇게 어, 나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어, 일단은 어, 이 확장형 침대의 선반 부분을 떼어냈습니다. 한번 간단하게 피스를 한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, 여섯 개 정도가 박혀 있었거든요. 그래서 뭐 아래 위로 여섯 개 정도가 이렇게 박혀 있어 가지고요. 뭐 요렇게 해서 지금 어, 박혀 있는 거를 피스 여섯 개 떼 가지고 어, 빼 가지고 한쪽 가쪽으로 이렇게 놔놨습니다. 이제 여기다가 어, 티비를 어, 브라켓을 달아 가지고요, 달 예정이고요. 그리고 나머지 손작업들 음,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뭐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닌데, 아, 뭐 좀 귀찮은 작업이긴 하죠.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요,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요 티비 브라켓은 이런 식으로 이제 커버가 씌워져 있고, 이 커버를 이렇게 옆에 뭐 저 뭐, 뭐, 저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제끼면은 이런 식으로 탈거가 되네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요 피스를 다 분리를 하면은 어, 이게 이 브라켓이 떨어져 나오는 뭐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저도 이게 어떻게 붙어 있나 한참을 보다가 어, 이렇게 커버가, 커버를 발견하고 커버를 떼니까는 이런 식으로 되네요.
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세요. 자, 그리고 이 브라켓이 <laughs> 양면 테이프로 거의 뭐 쓰리엠인가 봐요. 쓰리엠으로 해가지고 뒤쪽에 나사를 풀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안 떨어지는 것 같아서는 어, 쓰리엠 양면 테이프로, 강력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붙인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보통 이렇게 붙이나면은 정말 떼기 힘든데, 어, 이럴 때는 꿀팁으로 그냥 이 드라이기 이용해 가지고요. 어, 드라이기로 이렇게 뜨겁게 약간 달구면은, 어, 이게 접착제라서 잘 떨어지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떼면 됩니다. 그러면, 어, 가구의 상처도 그렇게 나지 않고 잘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. 이것도 하나 참고해, 어, 꿀팁으로 하나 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티비를 이쪽에서 여기 있는 걸 떼서, 어, 여기로 옮겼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, 어, 뭐 요쪽에 이 양쪽에 있는 의자에 앉아 가지고, 어, 티비를 보면은 한 요 정도 위치가 되는 거죠. 제가 한번 앉아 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한 요, 요렇게 위치가 되거든요. 그래서 뭐 다 같이 볼 때는 이 브라켓이 늘어나니까는 요거를 내 가지고, 어, 익스텐션이 요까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, 어, 양쪽에서 여기서도 볼 수 있고 이 자리에서도 볼 수 있고 요런 식으로 해서 옮기고요. 그리고 이 씨씨티비도 높이를 어느 정도 맞췄거든요. 그러니까 요 밑에 딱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설치를 하고, 어, 떼어낸 자리가 조금 뭐 지저분하니까는 뭐 요거 정리하는 거는 뭐, 뭐 딴 거를 붙이든, 어, 뭐 데코 타일을 붙이든 뭐 그렇게 해가지고요. 어, 좀 꾸며야 되겠습니다. 일단은 티비를 이렇게 옮기는 거는 마무리를 했고요. 나중에 배선 해가지고 나중에 한번 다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뭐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